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아산병원 감염관리실 김지윤이라고 하고요. 생활 속에서 감염 예방을 어떻게 하면 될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저희 주변의 현실을 살펴보면 좀 많이 지나가서 지금은 많이 잊혀졌긴 했지만 메르스가 있었고요. 결핵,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코로나19, 옴 등등등 우리 주변에 정말 수많은 감염병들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지 정말 간단하고도 쉬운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손 씻기, 두 번째로는 호흡기 에티켓이고요. 한국말로는 기침 예절이라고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결핵 예방까지 이 세 가지 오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손 씻기이고요. 손위생이라고도 불리는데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오늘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손위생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손위생을 해야 되는지 좀 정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위생 정말 많이 듣고 있는데 과연 그럼 우리는 손을 얼마나 잘 씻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질병관리본부에서 손위생 교육용으로 만든 영상이 있는데요. 같이 보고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8초 남았습니다. 8초 남았습니다. 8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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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초 남았습니다. 17초 남았습니다. 17초 남았습니다. 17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이렇게 보셨는데요. 여러분들 화장실 이용하고 나셔서 손 잘 씻고 계시나요? 작년 자료이긴 한데 질병관리본부에서 공중 화장실 이용한 분들의 손 씻기에 대해서 관찰한 결과입니다. 앞에 나온 박수를 받았던 정말 올바른 손위생을 하신 분들, 비누로 30초 이상 꼼꼼하게 씻으신 분들은 2%밖에 안 됐어요. 100명 중에 2명 정도만 그렇게 씻으셨고, 그나마 조금 나으신 비누를 이용해서 30초 미만으로 씻으신 분들이 22%였고요. 거의 70%가 넘는 대다수의 분들이 물로만 씻거나 씻지 않고 그냥 나가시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저도 종종 공중 화장실 이용해보면 그냥 화장실 사용 후에 물로만 씻거나 씻지 않고 나가시는 분들 종종 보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정말 손위생이 얼마나 지저분한지를 실제로 실험해본 결과가 있습니다. 이게 워낙에 빨간 색깔 배지이고요. 균이 자라면 이렇게 하얗거나 좀 지저분하게 변하게 되는데, 화장실 이용 후에 물로만 손을 씻은 경우에 이렇게 균이 조금 줄긴 했지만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손을 올바르게 잘 씻은 이후에는 씻기 전보다 이후에 정말 균이 하나도 없이 깨끗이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평상시에 손을 씻을 때는 꼭 비누로 이렇게 빨간 색깔 부분, 손끝, 엄지손가락 사이사이 빠지지 않도록 꼼꼼히 손위생을 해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손 씻기 습관인데요. 화장실 다녀오거나 쓰레기 버리고 청소하거나 뭔가 딱 듣기에도 좀 지저분해 보이는 순간들에는 그나마 손위생을 잘 해주시는데요. 코를 풀거나 돈, 요즘은 카드 같은 걸 만진 이후에 혹은 기침 재채기한 뒤에는 생각보다 손위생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손위생을 하지 않으면 손에 이렇게 세균들이 혹은 바이러스가 남아있게 되고요.
이 아이들은 죽은 게 아니라 살아있는 애들이라서 손에 한 마리라도 남아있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정말 이렇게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숫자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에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최대한 남지 않도록 꼼꼼하게 손을 씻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만약에 우리 손에 바이러스가 있다라고 하시면 우리 손은 정말 많은 용도로 쓰게 되는데요. 이렇게 핸드폰을 만지고 통화를 하시거나 물 마시거나 식사하거나 소중한 가족들을 이렇게 접촉하시거나 할 텐데요. 이렇게 감기, 식중독, 코로나19, 결막염, 항생제 내성균 등등 정말 다양한 질환들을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손이 오염됐을 때 나의 눈, 코, 입을 이렇게 만지거나 아니면은 음식 같은 거를 손에 쥐고 이거를 뭐 사랑하는 손주분이나 이렇게 다른 가족들한테 줄 때 그 균을 함께 옮겨주기 때문에 손위생은 정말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위생의 처음 시작이라고 하고 가장 손쉬운 감염병 예방법이라서 손만 잘 씻어도 감염성 질환의 70%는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손을 통해서 병균이 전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여러분의 가족 건강을 위해서 손은 꼭 잘 씻어주셔야 합니다. 요즘에 백신 이야기가 정말 화두인데요. 그 무엇보다도 가장 손쉽고 효과적인 예방 방법이 손 씻기라고 하니까 손 씻기가 백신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일상생활 속에서 손 씻기 잘 실천하셔서 건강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손위생을 왜 해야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올바르게 손 씻기는 어떻게 하는 걸지 알아보면 간단합니다. 손 전체를 구석구석 문질러서 씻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음성으로만 말씀드리고 있긴 하지만 조금 졸리실 수 있으니까 다 같이 손 들어가지고 같이 한번 씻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손 들어주시고요. 자, 손바닥부터 비벼주시고 그 다음에 손등, 그 다음에 손가락 사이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비벼주시고요. 다음으로 엄지손가락 부분을 이렇게 양손으로 번갈아 가면서 비벼주시고, 다음으로는 손끝을 이렇게 깍지 끼듯이 깍지를 끼셔서 살살 살살 비벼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손목까지 비벼서 닦아주시면 정말 정말 완벽한 손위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손위생을 하지 않으면 손을 씻고 난 이후에도 이렇게 균이 남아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손끝과 엄지손가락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골고루 비벼서 잘 닦아주시면요. 손위생을 하신 이후에 이렇게 깨끗해진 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손위생 꼭 잘 하셔서 건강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호흡기 에티켓, 기침 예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정말 정말 중요한 개념이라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질병관리본부에서 만든 영상 같이 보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공공장소 매너도 몰라.
네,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영상에서는 좀 되게 기분이 나쁘지 않게 표현이 됐는데요. 참외 씨앗이라던가 팝콘 이런 것들이 우리가 기침할 때 나오는 이런 침, 콧물 이런 더러운 입자들, 그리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공기 중에 둥둥 떠다니게 될 수많은 세균과 바이러스들을 표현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침과 함께 이렇게 수많은 미생물들이 같이 배출이 되게 되는데요. 가깝게는 2m 이내부터 멀게는 최대 6m까지 주변을 오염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6m, 예를 들어서 지하철에 탔을 때 한 칸의 끝에서 누가 기침을 했다. 근데 그때 마스크를 제대로 안 쓰거나 혹은 입이나 코를 가리지 않았다라고 하시면 그 입자가 정말 지하철 한 칸의 끝에서 끝까지도 충분히 전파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침을 할 때 마스크를 쓰지 않고 집에 혼자 계시거나 할 때 기침을 할 때 이렇게 손으로 보통 입을 가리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 손에도 똑같은 균이나 바이러스가 묻게 되어서 이 손을 그대로 손을 씻지 않고 주변을 만지게 되면 주변도 똑같이 오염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호흡기 에티켓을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요 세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가리기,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가리기입니다. 요즘에는 대부분 마스크를 쓰고 다니시니까 외부에서는 이렇게 가릴 일이 잘 없긴 한데요. 저희 집에서 혼자 있거나 혹은 가족들이랑 계실 때에도 기침할 때는 이렇게 하시는 걸 습관을 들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주변에 휴지나 손수건이 있다면 그것으로 입과 코를 가려주시면 제일 좋은데요. 보통 그렇기가 힘들기 때문에 가장 간편하게 이렇게 옷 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시고 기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거의 없지만 가끔 보면 왠진 모르겠는데 기침할 때 마스크를 내리고 시원하게 기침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경우는 절대 안 되겠고요. 항상 기침을 할 때는 입과 코를 가린다라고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스크 착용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누구나 잘 착용을 해주시고 다니시는데요. 뒤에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인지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살펴봤던 손 씻기입니다. 마스크를 만지거나 기침하거나 하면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손에도 똑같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많이 묻기 때문에 기침을 하신 후에는 손위생을 꼭 잘 해주셔야겠고요. 손을 씻을 때는 물과 비누로 씻으시거나 요즘에 알코올 젤도 많이 사용하시죠. 알코올 젤 혹은 물과 비누로 편하신 방법으로 손 깨끗이 씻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리기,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이 세 가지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세요. 요즘에 마스크 착용이 매우 강조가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요즘에 정말 어딜 가나 항상 볼 수 있는 풍경이죠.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데 마스크 착용으로도 감염병 예방이 가능하다고 하니 적절히 착용해 주시고요. 요즘에 여러 가지 형태의 마스크들이 나오고 있는데 접이형과 컵형이 있습니다. 올바르게 착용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꼭 기억을 해주실 것이 여기도 나와 있지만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모든 마스크들이 코 부분에 철사가 있어요. 여기 코편이라고 적혀있는 철사가 있는데 그것을 꾹꾹 눌러서 내 얼굴 형태에 맞게 밀착을 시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답답하니까 그냥 마스크를 얼굴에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쓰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나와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이 모두 확실하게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실 때는 코와 입을 다 가리고 코에 있는 철사도 꾹꾹 눌러서 내 얼굴에 꼭 밀착되도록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요즘에 어딜 가나 붙어있는 자료인데요. 마스크 착용은 올바르게 하셔야 되고 이렇게 코가 노출되는 마스크 착용, 흔히 코스크라고 불리는 이런 착용이라든지 아니면 턱에 걸치시는 흔히 턱스크라고 부르고 있는 이런 착용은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코나 입이 노출되게 되면은 아시다시피 코와 입과 호흡기는 모두 다 연결되어 있어서 코로 바이러스가 나가거나 혹은 다른 사람의 바이러스가 들어오고 입에서 내가 갖고 있는 바이러스가 나가거나 혹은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가 흡입될 수 있기 때문에 코와 입은 모두 잘 가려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마스크 겉면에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정말 많은 오염물질들이 묻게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마스크 겉면을 만지는 행위는 하지 않도록 하고요. 정말 부득이하게 만졌다라고 하시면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감염자이고 건강한 사람일 때 둘 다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전파 위험이 매우 매우 높고요. 둘 중에 한 명만 착용하면 전파 위험이 조금 줄기는 하지만 여전히 높긴 합니다. 하지만 둘 다 마스크를 착용했을 때는 코로나19의 전파 위험이 매우 낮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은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의 안전을 모두를 위한 배려라고 생각하셔서 꼭 적절하게 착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내가 독감에 걸려서 치료를 받기보다는 치료받기 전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예방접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도 매년 예방접종 사업을 하는데요. 예방접종을 하면 도대체 뭐가 좋은 걸까? 뭐가 좋은데 저렇게 나한테 맞으라고 하는 거야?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어서 안내를 드리면, 첫 번째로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인플루엔자, 흔히 말하는 독감의 감염을 예방을 할 수 있고요. 독감에 걸리면 폐렴과 같은 정말 심각한 합병증을 발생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함께 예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면역력을 가져서 내가 누군가에게 독감을 전파시키지 않는다고 하면은 안전한 지역사회를 형성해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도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매년 고위험군인 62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나라에서 무료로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작년은 12월 31일까지로 종료가 되었고 올해도 이제 나라에서 한 10월에서 12월경에 접종을 하게 될 텐데요. 그때 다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국가 홈페이지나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확인하셔서 꼭 접종을 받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왜 매년 10월에서 12월 이 추울 때 예방접종을 하라고 하냐고 궁금해 하실 수가 있어서 설명을 드리면, 보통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가 12월부터 그 다음 해에 4월까지 유행을 보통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년 12월부터 이제 앞으로 올 4월 정도에 독감을 많이 걸릴 수가 있는데요. 보통 예방접종을 한번 맞으면 그 효과가 6개월 정도 가기 때문에 매년 10월에서 11월에는 맞아야 그 다음에 4월까지는 면역력을 계속 가져갈 수가 있어서 매년 10월에서 11월에 예방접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시기에 이제 올해 2021년 10월경에도 또 안내가 될 거니까 그때 꼭 예방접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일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나 작년에도 맞았는데 아프게 올해 또 맞아야 하나? 이런 질문들을 또 많이 하시는데요. 사람들이 혈액형이 있죠. A형, B형, AB형 이렇게 혈액형이 다양한 것처럼 독감 바이러스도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유행하는 인플루엔자가 달라요. 예를 들어 작년에는 1번이 유행을 했다. 근데 올해는 또 다른 2번이 유행을 할 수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매년 그 다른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다른 예방접종을 해야 해서 주사는 매년 한 번씩 꼭 맞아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한방이라고 나라에서도 여러 가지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예방접종 꼭 맞으셔가지고 인플루엔자에 대한 걱정은 이제 날려버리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핵 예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선은 결핵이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실제로 어떤 질환인지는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을 것 같아서 결핵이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결핵이라는 것은 결핵균의 감염에 의해서 생기는 호흡기 감염병이고요. 얘는 호흡기 감염이기 때문에 어떤 결핵에 감염된 분이 기침이나 재채기 혹은 대화를 할 때 그때 튀어나오는 침이라던가 콧물 이런 것들의 균이 같이 딸려 나와서 이렇게 날아다니다가 감염을 일으키게 됩니다. 특히나 결핵균은 되게 작고 가벼워서 2m 이상 훨훨 날아가기 때문에 특히나 일상생활에서의 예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m 이상 멀리 날아가서 상당히 먼 거리에서도 감염이 될 수 있지만 특히나 밀접하게 접촉하는 예를 들어 되게 가까이에서 마스크 착용 없이 대화를 한다거나 혹은 내 앞에서 결핵 환자가 나한테 기침을 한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그 균이 30% 정도 나한테 옮아와서 잠복 결핵이라는 것에 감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잠복결핵이라는 것은 내가 감염된 건 아니고 결핵균만 내 몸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약 10%, 10명 중에 1명 정도에서 활동성 결핵, 실제 결핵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 좀 어려운 단어 잠복결핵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복결핵이 무엇이냐면요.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결핵균이 내 몸에 들어와 있는데 나를 감염시키지는 않은 상태, 그냥 내가 가지고 있다, 이 정도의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내가 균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결핵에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잠복결핵을 내가 균을 가지고 있어도 내 몸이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거나 컨디션이 저하가 돼서 결핵균이 나를 감염시키지 않으면 그냥 잠복결핵 상태로 계속 가는 거고요. 혹시라도 내 몸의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서 결핵균이 나를 감염시키면 결핵에 걸리게 되는 거고요. 그거는 한 10명 중에 1명 정도 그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내가 잠복결핵 환자인지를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잠복결핵 감염, 즉 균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결핵균을 전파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복결핵일 때 내가 빨리 진단을 받고 그 상태에서 빠르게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내가 결핵에 이미 걸린 이후에는 치료를 하는 것이 너무나 많이 힘이 듭니다. 여러 가지 약들을 정말 섞어가면서 몇 개월 이상은 최소로 드셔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서 중간에 치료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잠복결핵, 즉 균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빠르게 예방을 하고 치료를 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전파하지 않고 나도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적절하게 검진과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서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1년에 한 번씩 결핵 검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증상이 없더라도 매년 결핵 검진은 꼭 받으시면 좋고요. 혹시라도 2주 이상 기침이 나거나 이유 없이 막 밤에 땀이 나거나 내 컨디션이 자꾸 떨어진다, 요즘 좀 이상하다 하시면은 반드시 결핵 검진을 받아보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약 3시간마다 여기 위에도 써있긴 한데요. 많은 것들이 선진화됐지만 아직 이런 결핵과 같은 후진국성 질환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현재도 약 3시간에 한 명꼴로 결핵 환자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나는 아닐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검진을 빨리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엑스레이 같은 걸 찍어서 결핵이 의심됩니다 라고 하게 되면 실제로 결핵에 대한 확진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올해부터는 이렇게 검진에서 의심 결과가 나왔을 때 실제 확진하는 검사를 나라에서 비용을 대줘서 무료로 하는 사업을 또 추가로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이런 혜택을 충분히 누리고 나의 건강도 그리고 우리 주변 사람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적혀있는 큰 제목 4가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올바른 손 위생이고요. 저희 손 씻기라고 아까 배웠는데 같이 이렇게 손 들고 손도 씻어봤잖아요. 그래서 손을 씻을 때는 그렇게 구석구석 빠짐없이 충분히 문질러 주셔야 하고요. 손을 씻을 때는 물만 묻히고 나오는 게 아니라 물과 비누 또는 요즘 많이 쓰시는 알코올젤 같은 손 소독제를 이용해서 충분히 꼼꼼히 구석구석 30초 이상 잘 비비면서 씻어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로 기침할 때는 코와 입을 가린다 꼭 기억해 주시고 또 요즘에는 마스크를 항시 착용을 하는데 아무렇게나 쓰는 건 소용이 없습니다. 반드시 올바르게 쓰셔야 하고 코스크, 턱스크 안 되고요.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이 제대로 마스크를 쓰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나 오늘 건강강좌 가서 배웠는데 이렇게 써야 한다라고 하시면서 함께 교육도 해주시면 정말 효과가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주 이상 기침을 하게 되면 결핵 검진 꼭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감염 예방을 할 수 있는지 간단하면서도 매우 중요한 방법들 배워봤는데요. 오늘 배우신 것들 꼭 기억해 가셔서 생활 속에서 감염 예방도 하시고 여러분들의 건강도 잘 지키시는 그런 좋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서울아산병원 감염관리실 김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